안녕하세요. 영어재미지나의 지나쌤이에요. 오늘은 토익재미지나 48번째 시간 Part 5 어휘 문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Part 5 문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5초의 시간 드릴 거고요. 여러분이 먼저 정답을 선택해 보신 후에 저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5초의 시간이 끝났는데 여러분 정답 선택하셨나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D번 opportunity가 정답이 됩니다. 자, 4개의 보기를 보시니까 모두 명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다 뜻이 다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빈칸에는 알맞는 뜻의 어휘를 선택해서 넣는 문제구나 라는 걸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문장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This conference is on 빈칸. 이 회의는 뭐뭐이다 라고 돼 있어요. Together with hundreds of other healthcare professionals. 자, 이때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건 빈칸 뒤에 있는 together이 있습니다. to부정사가 이렇게 바로 뒤따라 나오면서 명사를 설명해 주기 좋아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자, 이러한 명사들이 좀 정해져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정답인 opportunity가 됩니다. 그래서 수백 명의 다른 헬스케어 전문가들과 함께 할 기회이다 라고 해서 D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나머지 보기의 명사들은 뜻이 다 달라요. 뭐 exception, 예외, assurance, 확언이나 장담, instrument는 기구란 뜻이 있는데 musical instrument 하면은 악기란 뜻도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opportunity, 기회라는 뜻의 명사까지 보셨는데요. 이 문제는 뒤따라 나오는 to부정사가 수식해주기 좋아하는 명사들을 좀 기억해 두신다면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to부정사의 수식을 받기 좋아하는 명사들은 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하나 더 배우기 시간입니다. 이 기회에 여러분 명사들을 좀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to부정사의 수식을 받기 좋아하는 명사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명사들이고요. 특히 제가 빨간색으로 따로 표시를 한 명사들은 그동안 시험에서 굉장히 자주 정답으로 출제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명사들 꼭 보시고 기억하셔서 시험장에 가시면은 좀 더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기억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 보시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엔 토익 재미지나 49번째 시간 Part 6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어 재미지나의 수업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설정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